안녕하세요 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 이곳은 레피키오 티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곳은 만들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작은 공간입니다. 이 채널의 이름이 왜 레피키오 티비일까요? 혹시 여러분 궁금하세요? 뜻은 어원으로 리 플러스 피키오, 만들다의 합한 단어입니다. 고전 발음으로 레피키오, 고쳐 만들다 또는 새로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이 작은 만들기 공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작품들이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건담을 통해 두 가지 컨텐츠로 나누는데요. 하나는 저의 개인 custom model. 이제는 나이가 들어 사회에 나가 있고 시간에 지쳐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작은 추억들을 돌아보기 위해 옛 animation들을 참고해 만들어봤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음, 용자 시리즈, 디지몬, 유켄도, plust 월드, 공명전설 야이바 또는 다른 animation들도 나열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좋은 실력이라고 자부할 수는 없지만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렸으면 합니다. 두 번째는 model 리뷰입니다. 옛날에 비해 요즘 기술이 매우 좋아져서 model 품질 또한 매우 높아져 있는데요. 영상 리뷰를 통해 또 자세한 model을 이해할 수 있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스스로도 프리미엄이나 아니면 오프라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 model들도 있는데요. 최대한 얻을 수 있게 여러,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의 첫 번째이자 간단한 자기소개 영상 어떠셨나요? 이곳 또한 여러분들의 공간이기도 하니 부디 어려워하지 말고 생각이나 댓글 또한 남겨주세요. 어떤 model들이 보고 싶거나 만들었으면 하나요? 그럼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금손은 아니지만 금손이 되길 꿈꾸며 노력하는 레피키오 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